모두들 다시 한번 안녕. 내가 너희들에게 게임의 규칙을 알려줄게. 너희들은 상자 안에 숨고 난 도구를 사용해서 너희를 찾는 거야. 아무도 날 영원히 찾지 못할 거야. 아주 잘 숨었거든. 그래서 난 걱정할 필요가 없어. 만약에 나를 찾더라도 그냥 포기하지 않을 거야. 엄마야, 나 너무 무서워. 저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들어봐야겠어. 어, 구멍을 내서 지켜봐야 되겠네. 아주 좋아. 이제 조금 더 편안해졌어. 난 모든 걸 컨트롤하고 있어. 목표물을 찾아. 목표물을 찾아. 눈동자의 움직임을 보았어. 목표를 찾아. Oh my God! 이것만 아니야. 나 스스로를 버렸어. 앉아서 움직이지 말았어야 했어. 눈동자의 움직임이 안 보여. 목표물을 잃었어. 이 상자를 확인해보자. 클렌저를 이용해서 확인해보기 시작하자. 자, 받아라. 이렇게. 여기 누구라도 있으면 그 사람은 불행할 거야. 이제 상자 위에서 열심히 뛰어야지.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나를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 이 상자 자리에 있고 싶지 않았을 거야. 쥐처럼 조용히 앉아있을 거야. 움직이지도 않고 숨도 쉬지 않을 거야. 난 너무 무서워. 상자는 제거됐어. 이 상자는 비었어. 내가 실패했어. 계속 찾아야 되겠네. 오히려 재미있는데. 두 번째 확인을 위해서 사용한 도구를 골라야겠어. 이번에는 이 물총을 가지고 확인하자. 나와 색깔이 아주 잘 어울려. 그것만은 안 돼. 나 실패에 가까워진 것 같아. 나 너무 긴장돼. 이런, 이건 총소리잖아. 지난번에는 내가 운이 좋았어. 이번에도 운이 좋기를 기대해야지. 애들 장난은 이제 그만하자. 이번에는 내가 진지하게 할 거야. 목표물을 찾아 움직임을 확인하고. 아, 이 상자가 떨고 있는데 이게 나에게 필요한 거야. 내가 노리고 있어. 받아라, 받아. 내가 널 잡았어. 와, 안 돼. 이것만은 내가 잡혔어. 넌 실패했어. 손들어. 한 명 제거. 난 아주 잘했어. 좀 더 진지한 무기를 선택해야겠어. 다이너마이트? 아니야, 다른 걸 찾자. 물풍선? 이것도 아닌 것 같아. 계속 찾아보자. 우와, 레이저 안경이야. 아주 좋아. 필요한 것이 이거야. 이걸 써야 할 시간이야. 내 얼굴에 어울릴 거라 확신해. 어, 그래. 아주 잘 맞네. 이걸 켜고 찾으러 가자. 에이, 이게 작동을 하네. 어서 켜져라. 레이저가 왜 이렇게 강하지? 이게 조절이 되지 않아. 이런, 내가 많은 상자를 자른 것 같아. 이제 이건 내 거야. 뭔가 탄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무슨 일인지 어서 봐야겠어. 이게 뭐야? 레이저 안경을 쓰고 있잖아.
야, 받아라. 너도 마찬가지야. 이 상자들은 비었어. 계속 찾아봐야 되겠네. 이건 안 돼. 그녀가 나 쪽으로 오고 있어. 뭔가 어서 생각해내야겠어. 아, 생각이 났다. 구급대에 전화를 하자. 그들이 날 빼내줄 거야. 얘들아, 조용히 하지 마. 난 너희들이 너무 보고 싶어. 이 상자에 누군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신호가 가지 않아. 루시, 안녕. 넌 어떻게 하고 있어? 나 좀 도와줘. 난 너무 무서워. 내 말 듣고 있어? 나 상자 안에 있다고. 넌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될 것 같아. 안 될 이유도 없지. 미안해, 루시. 넌 제거돼야 할 것 같아. 게임에서 탈락하지 않기 위해서. 와, 안 돼. 이건 아니야. 누가 나에게 전화를 해. 무슨 소리가 들려? 전화 벨소리야. 가고 있어. 벨소리가 여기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확인해보자. 맞는지. 안녕. 만나서 반가워. 안녕, 루시. 정말 오랫동안 널 찾았어. 새로운 라운드는 새로운 무기로 이번에는 내가 공기망치를 선택했어. 아, 정말 아프다. 내 손가락을 내가 물었어. 상자가 움직인다. 새로운 목표가 생긴 것 같아. 시작이 아주 좋아. 이런, 내가 들켰어. 나에게 가까이 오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벌써 여기 왔어. 내 상을 확인해 볼 시간이야. 와, 난 어서 도망가야겠어. 새 상자에 구멍을 만들었어. 이것이 나의 유일한 구원의 기회야. 잡았다. 받아라. 내가 널 제거했어. 이 상자가 빈 것 같아. 하지만 이 상자가 움직이는 것을 내가 봤는데 이해가 안 되네. 내가 놓쳤단 말인가? 계속 찾아봐야 되겠어. 난 기적적으로 살아났어. 오늘은 행운이 내 편인 것 같아. 이 새로운 상자를 골라야 할 것 같아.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한 동안. 이 상자가 아주 좋은 것 같아. 내가 이걸 열었어. 아주 좋아. 좀 더 편하게 있어야지. 너무 좋아. 이제 편하게 숨을 쉴 수가 있어. 오, 안녕. 미안. 여기 누가 있는지 몰랐어. 폭탄 아니면 케이크, 케이크 아니면 폭탄. 선택은 분명한 것 같아. 이번에는 내가 좀 대단하게 놀아야겠어. 동작 센서 작동 중. 목표물을 찾고 있어. 이봐, 조금 움직여봐. 우린 함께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모두 잡힐 거야. 움직임이 포착됐어. 목표물이 보여. 잘 조준하고 궤적을 설정하고 발사. 이건 또 뭐야? 안 돼. 타이머가 달린 폭탄이야. 너 때문에 우리가 탈락하게 됐어. 우린 죽을 거야. 내가 틀리지 않은 것 같아. 한꺼번에 두 명을 제거했어. 운이 좋았어. 아주 좋아. 이런, 우리는 실패했어. 무슨 일이었어? 모르겠어. 하지만 우린 다시 숨어야 좋을 것 같아. 어서 도망가자. 도망가도 소용없어. 너희는 어쨌든 게임 중이야.
우리 어디야? 우리가 성공적으로 도망친 것 같은데? 자, 어서 숨자. 그녀가 우리를 따라잡지 몰라. 나 여기 있을 거야. 나를 발견하지 못하기를 바래봐야지. 누가 나를 좀 들어 올려줘. 난 위로 올라가지 못하겠어. 미안해. 나도 시간이 없어. 나도 아직 숨지 못했다고. 바보 같은 욕조. 그 밑에 있으면 보여. 어떻게 하지? 난 실패했어. 오, 붓과 물감이네. 이게 나에게 필요할지 모르겠어. 얘들아, 어서 이리 와봐. 내가 뭔가 생각해냈어. 변장을 위해서 우리가 이걸 사용할 수 있다고.
Oh, yes!
아주 좋은 생각이야, 테드. 아주 잘했어. 우리를 가구 색깔로 칠하면 아무도 우리를 찾지 못할 거야. 어, 그래. 우리는 그냥 공간 속에 스며드는 거지. 얘들아, 안녕. 내가 보고 싶었지? 난 벌써 여기 왔다고. 너희들 어서 만나고 싶어. 이상하네. 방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하지만 난 속지 않아. 새로운 무기를 선택할 시간이야. 이번에는 물풍선을 사용해야 되겠어. 그들이 여기서 도망칠 수 있는지 두고 보자. 얘들아, 나에게 너희들을 위한 깜짝 선물이 있어. 이걸 보려면 어서 나와. 아무도 답이 없네. 그럼 동작 감지 센서를 작동해야겠네. 후, 지나간 것 같아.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했어. 여기 뭐가 있는지 어디 보자. 아직 아무것도 움직임이 없어. 계속 가보자. 휴, 드디어 숨을 쉴 수 있어. 겨우 참았어. 움직임을 발견했다. 잡았다. 이 풍선은 네가 받아. 하지만 제발 난 게임을 계속하고 싶어. 어, 안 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젖었어. 다시 한번 기회를 줘. 아주 좋아. 이제 두 명만 남았어. 난 잘하고 있어. 안녕. 일어나. 우리 앞에 큰일이 있어. 우리가 곧 사냥을 가야 해. 너희들을 만날 행운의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 아직까지는 안 보여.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 우리가 찾을 거니까. 그녀가 지나간 것 같아. 만세. 행운이 나를 보고 웃었어. 내 직감이 우리의 목표가 여기 가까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다른 쪽으로 다시 가보자. 잘했어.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했어. 이 욕조 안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아. 후, 이건 냄새나는 발이야. 난 숨이 막혀. 내 다음 목표물이 되겠군. 아주 좋아. 가스 공격이 시작하기 전에 제거해야겠어. 친구들아, 어서 가. 너희들이 하고 싶은 것은 뭐든지 할 수 있어. 어, 안 돼. 바퀴벌레야. 난 바퀴벌레가 무서워. 이걸 바로 지금 치워줘, 제발. 누군가 일부러 이것들을 욕조에 던졌어. 안녕, 테디. 오랜만이야. 이건 내 바퀴벌레야. 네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쉽네. 이제 베티만 남았어. 그녀를 위한 디저트로 내가 이 케이크를 특별히 남겨뒀어.
이제 찾으러 가야 할 시간이야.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계속 살펴보자. 옆에 있는 센서의 움직임이 감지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보이는 벽이야. 여기서 아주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내가 너무 앞서가는 것 아닐까? 그녀가 갔어. 다행이야. 이제 조금만 더 참으면 돼. 좋은 생각이 있어. 가짜 베티의 전신대를 만드는 거야. 그녀는 분명히 여기에 속을 거야. 이걸 여기에 두자. 벽 뒤쪽에 이게 통했으면 좋겠네. 난 이제 제자리로 가야지. 내가 누굴 본 것 같아. 이건 베티야. 정말 바보 같네. 바로 보이는 곳에 서 있어. 자, 끝이야. 게임은 끝났어. 넌 실패했고 네 얼굴은 이 케이크를 맞아야 해. 맛있게 먹어. 많이 먹으라고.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이상하네. 왜 아무런 반응이 없지? 아무도 충격을 받아서 뭐라고 말을 못하는 것 같아. 내가 널 속였어. 내 시스템, 시스템 전원이 꺼진다. 내가 이겼어. 만세. 내가 모두를 이겼어. 이 포털이 나를 위해 열린 것 같아. 잘했어. 초콜릿 냄새야.
Hmm.
확인해 봐야겠어.
Yes!
모두 알겠어? 우리가 정말 운이 좋아. 우와, 게다가 맛있는 간식이네.
Awesome!
정말 예쁜 도너츠야. 곰돌이 젤리도 맛있어 보여.
Cool!
이 치즈 마음에 들어.
Okay.
하지만 이것이 초콜릿과 잘 조합을 이룰지는 모르겠어. 무슨 일이지?
Wow.
음, 내 분수가 노랗게 변했네.
How sweet.
어, 맞아. 이제 내 마음에 들 거야. 내가 너무 급하게 결론을 내린 것 같다.
No.
곰돌아, 이건 보지 마.
Let's go.
이걸 누가 좋아하는지 알고 있어. 생쥐야? 난 생쥐가 무서워. 소리치는 것에 신경 쓰지 마. 내 귀여운 녀석들아. 맛있게 먹어. 우린 다 먹었어.
Hey!
드디어 다 끝났어? 그럼 내 차례네.
It's my turn.
초콜릿을 바른 도너츠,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조합이야. 분수가 분홍색이 됐어. 정말 맛있다.
음.
이걸 모든 도너츠에 발라야지.
맛있어. 멈출 수가 없어.
Mmm.
정말 최고였어.
Mmm.
이제 나만 남았니? 시작해볼까, 곰돌아?
Wow!
오, 분수가 하늘색이 되었어.
Wow!
정말 기적 같아. 이건 젤리를 완벽하게 보충해줘.
Awesome!
마음에 들어. 계속하자. 정말 행운이야. 앤디, 너 무슨 일이야? 앤디가 외계인으로 변했어. 이해가 안 되네. 너희들 왜 그렇게 소리치는지.
What the?
내 손가락이 왜 이래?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멋진데? 이제 나에게 초능력이 생겼어. 여기 누구 있어? 으아, 난 안 좋아. 나도. 얘들 정말 재미있네. 음, 뭔가 마법 같은 것이 기다리고 있어.
Okay.
어서 확인해보자. 뭐가 있는지.
Okay, here we go!
우와, 햄버거야.
Awesome!
정말 멋져 보인다.
Cool!
Bingo!
I love you.
Yeah!
그래, 나도 마음에 들어.
What?
한 가지 문제가 있어. 햄버거는 달콤한 액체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
Let's go!
이걸 확인해 봐야겠어. 네 햄버거가 변했어, 케이트.
Yahoo! Fantastic! Great!
달콤한 햄버거로 변했네.
How sweet!
이제 파이 햄버거야. 딸기 정말 맛있다.
Mmm.
나도 먹어봤으면. 좋아, 위험을 감수하지 않을게. 이건 모두 내 거야.
Aww.
Mmm.
정말 달콤하다.
How sweet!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말이 필요 없어.
Uh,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햄버거야. 나도 기적 같은 변화가 있기를 기대해야지. 뭔가 잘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얼음이 됐어.
What?
이걸로 뭘 해야 하는 거야? 씹을 수가 없어.
it's my turn!
난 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
Yahoo!
P U.
Ew.
무슨 끔찍한 냄새야.
Ew.
Uh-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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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이건 아니야. 곰팡이 핀 치즈잖아.
Okay.
보기보다 맛은 더 안 좋아. 난 지금 토할 것 같아. 정말 역겹다. 볼 수가 없어.
Oh,
난 조금 괜찮아졌어. 맞아, 이 책은 집어 던져야겠어.
Wow.
분수는 여전히 아주 맛있어 보이네. 그래, 맞아.
Yes!
Okay, here we go.
레몬은 안 돼. 신맛은 싫어한다고. 난 또 젤리야? 기분 나빠하지 마. 이 아이스크림이 가장 맛있어 보여. 달콤한 초콜릿 액이 레몬의 신맛을 덮어줄까? Oh, 이게 뭐야?
Ooh, what's it?
먹어봐야겠어.
Okay.
음, 커다란 사탕 같아. 신맛 나는 사탕이라고 말하고 싶었어?
Is it?
눈알 젤리는 분명히 달콤할 거야. 음, 먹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네.
Hmm.
그런데 어디로 사라졌지?
Where?
What?
Hmm.
오, 여기 있는 거야?
Cuckoo.
눈이 우리를 보고 있어. 너희들 착각이야. 맛있어 보인다. 전혀 아닌 것 같은데?
Wow! Hey!
Okay.
내 아이스크림은 완전 다른 이야기지. 빨리 초콜릿 액을 뿌려봐야지.
Oh.
오, 케이트, 저게 뭐야?
Where?
누나를 여기에 놓아야지.
Where?
I don't know.
어, 눈이야, 무서워.
Oh.
이런, 이제 유니콘처럼 됐네. 음, 근데 맛있다.
Hmm.
나도 의심하지 않아.
I'm waiting.
난 준비됐어.
Let's go.
정말 큰 수박이다.
What?
하지만 이게 날 생선보단 좋아.
Oh,
와, 이번에도 내가 가장 운이 좋네. 정말 맛있는 크림이야.
Yahoo! Hey!
뭐부터 시작하지? 음, 태권도를 해봐야겠어.
이 수박은 노란색이네. 특별한데?
Okay.
먹어볼까? 마음에 들어. 난 계속 먹을 준비가 됐어. 한 숟가락 더 먹자. 씨가 정말 많아. 이걸 뱉어야겠는데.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엠마?
Oh.
별거 아니야. 네가 잠깐 내 표적이 되어줄 거야.
What?
준비해. 정확히 맞았어. 나를 불쌍하게 여기는 게 좋을 텐데.
Here we go!
나는 이 냄새나는 생선을 먹어야 하니까. 아니야, 난 준비가 안 됐어. 이게 뭐야?
Oh, really?
좋아, 그럼 먹어볼게. 잘 봐.
Here we go!
후후, 정말 역겨워. 끔찍해. 으.
No.
더 이상은 안 먹을 거야. 난 기꺼이 내 케이크를 다 먹을 건데. 크림부터 시작해야지. 이제 모두 같이 먹어볼까? 케이크 네 마음에 든다면 케이크 안에 머리를 쳐박아도 되겠네. 뭐야, 나를 다 망쳤어. 장난이었어. 하하, 그래, 웃긴다.
What?